안녕하세요, 펑클입니다. 오늘 또 달리러 나왔고요. 지금 여덟 시 이십 분, 온도가 이십사 도입니다. 오랜만에 선선한 날씨, 달리기 좋은 기온입니다. 습도는 좀 높아요. 칠십팔 퍼센트니까. 오늘은 선선한 기온을 힘입어 빌드업 조깅을 해보려고 합니다. 육 분 이십 초 페이스로 이 킬로미터 달리고 삼 킬로미터부터 육 분 페이스, 그리고 킬로미터마다 오 초씩 당겨서 오 분 사십 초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 분 사십 초로 지속할 수 있는 만큼 지속하고 십 킬로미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작년 가을 러닝을 시작할 때 몸 상태가 어땠냐 하면 오른쪽 엉덩이 아래, 엉덩이와 허벅지 사이가 늘 불편했거든요. 고관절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의 왼쪽 엉덩이 아래도 같은 증상이 있네요. 어, 어떠냐 하면 질주를 못합니다. 이렇게 조깅하다가 속도를 갑자기 오-, 올리려고 하면 그쪽에서 어, 어떤 부하가 걸리면서 주저앉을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발생해요. 그래서, 어, 경사가 진 오르막 올라가기도 힘들더라고요. 조금만 경사가 져서 내딛는 위치가 달라지면, 높이가 조금만 달라져도 그쪽에 통증, 무리, 아무튼 그런 신호가 와요. 그래서 이게 노화에 의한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아무튼 서서히 속도를 높이는 건 되는데 갑자기 조깅하다가 질주가 안 되더라고요. 오늘 빌드업 조깅 십 킬로미터를 목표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딱 육 분 이십 초, 이 킬로미터 육 분 구 초, 삼 킬로미터 육 분으로 당겨봅니다. 삼 킬로미터 육 분 일 초 또 당겨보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삼 초, 십 초나 더 빨리 뛰었네요. 자, 조금 이 상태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오 분 사십사 초, 제 목표 페이스는 오사공으로 쭉 밀어보겠습니다. 밀 수 있는 데까지 밀고 페이스가 떨어지면 십 킬로미터 마무리하는 데까지 조깅. 육 킬로미터 오사오, 칠 킬로미터 오 분 삼십칠 초, 팔 킬로미터 오 분 오십이 초, 너무 여유를 부렸네요. 구 킬로미터 오 분 삼십팔 초, 마지막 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분 삼십팔 초 멈추겠습니다. 빌드업 조깅을 했습니다. 의도한 대로 달려져서 기분 좋고요. 어, 결과는 여태껏 기록이 저조했던 것은 날씨 탓이다. 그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토요일부터 날씨가 조금 선선해졌는데 토요일날 아침에 십오 킬로미터 의도했던 대로 뛰었고, 그리고 일요일 저녁에 어, repetition 의도한 대로 오 분 안쪽 페이스로 일 킬로미터 여섯 번 뛰었고요. 그리고 오늘은 십 킬로미터 조깅, 빌드업 조깅 또 의도했던 대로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의도했던 대로 뛰지 못하고 중간에 계속 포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제 이게 한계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날씨 탓이었다. 이십오 도 이하에서는 목표했던 대로 뛰고 이십오 도 이상으로 기온이 올라갈 때는 편안한 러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의도한 대로 기록이 나와서 기분 좋고요. 계속 러닝을 목표를 세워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 회복 조깅하면서 들어갈 예정이고요. 무더운 여름에 여러분들도 건강한 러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